아, 여기가 거기요? 마곡지구. 아, 그전에 화곡동 살 때 여기서 공항 쪽으로 쭉 가다 보면 우측에 허허벌판 그 논밭이 있었던 데인데, 야, 이렇게, 이렇게 변했네. 그때 땅 좀 사놓을 걸. 우리가 오늘 갈 집은 퓨전 음식점인데요. 막걸리, 소주, 뭐 맥주, 와인도 팔고 그런 집입니다. 어, 저 집이네. 분홍색 대문이 딱 있고, 어, 이거 딱 제 사진이 여기 붙어 있습니다. 오늘 촬영 장소가 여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여기 내가 오늘 막걸리 뭐 전통주 같은 거 먹으러 왔는데 분위기가 안 그런 것 같아요.
네. 네네.
무슨 저 케이크 팔고 차 팔고 그런 경양식 같아.
네. 네. <laughs> 저희가 컨셉을 전통주 파는 매장처럼 하는 게 아니라 다양하게 즐길 수 있게 저희가 요리도 서양 요리와 한식 요리를 좀 퓨전한 요리들이 많아서 분위기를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 얼마, 몇 년이나 됐어요?
삼 개월 됐습니다.
삼 개월?
네.
아, 아직 그러니까 페인트 냄새도 안 가신 그런 집이네.
네.
뭐 어떤 안주에다 무슨 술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막걸리를 드실 거면은 저희 시그니처 메뉴인 트러플 치즈 감자말이전이랑 항정살구이 감자 퓨레를 드셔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왜 감자 들어가고 맛이 비슷하지 않아요?
어, 이거는 돼지고기 감자 퓨레를 따로 나오는 거고요. 음. 이거는 이제 감자말이전이라고 해서 일반적으로 평평한 감자전이 아니고 서양식으로 말아서 감자말이전을 만들어 본 겁니다.
음. 아, 그럼 우선 이 두 개만 줘봐요.
네, 알겠습니다.
우선. 그리고 술은?
네. 술은 막걸리 드실 거면은 저희 해창 막걸리 십이 도로 준비해서 드릴까요?
음. 어, 우선 그렇게 먹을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오, 칵테일도 있고, 유자주, 소주, 뭐 이것도 있고, 어, 와인도 있어요. 와, 되게 싸다. 사장님, 여기 하우스 와인 있네?
네.
그냥 이 잔에 팔천 원이요?
네네.
이따 하우스 와인 한 잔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테이블 세팅해 드리겠습니다.
아, 예. 이, 결혼 안 했죠?
네.
근데 이런 거 소품들은 어, 누가 챙겼어요?
제가 다 직접 하나씩 하나씩 다 찾아서
이거 봐, 나 상당히 여성적이야. 응? 이거 누가, 누가 남자들 이런 거 안 하거든. <laughs> 이거는 그냥 소품.
소품입니다. 네.
이게 자주 없어지겠다. 이게, 이게, 이게 요렇게.
주문하신 해창 막걸리 나왔습니다.
아, 예. 아.
진하다. <clears throat> 미안.
근데 해창 십팔 도를 저렇게 큰 잔에 마시면 한 잔 마시고 취하는 거 아니에요?
막걸리 무슨 도수 보고 먹나? 지금 요즘 도수 따지지만, 그거 뭐, 술 먹다가 이제 막 취하면은, 아, 이거 좀 독한 거네. 뭐 그러지, 뭐 이것저것 가리고 먹는 술이 어디 있어요? 없어서 못 먹지.
감자전 나왔습니다. 네, 치즈 갈아드리겠습니다.
오, 예. 여기 요거 찍어 먹는 것보다. 예. 요즘은 감자전 이렇게 보면은 바짝 간 게 아니고 이렇게 거의 채 썰다시피 해서 요걸 이렇게 만들어 주대. 맛있는데 이거. 어, 구수하고 맛있네. 안 그래도 구수한데 마요네즈를 또 찍어. 감자전이 아니고 무슨 라면 볶음 같아. 라면 면 같은 감자. 이거 이렇게 채 써는 기구가 있어요?
좀 더 바삭함을 위해서 감자를 국수처럼 뽑아서 제가 하루 숙성을 시킨 다음에 베이컨이랑 모짜렐라 치즈가 들어갑니다. 겉에는 이제 트러플 오일이랑 치즈가 올라가고 있고요.
송로버섯을 트러플
트러플 오일을 뿌린 거.
송로버섯에
아니, 아니, 여기에 그 송로버섯 오일을 뿌린 거.
여기다 뿌렸다고 지금?
그 향이 좀 느껴지지 않으세요?
나 같은 놈한테 그런 거 뿌려줘봐야 아나.
처음 드셔보셨어요? 트러플 오일?
난 트러플, 트러플 오일 뭐 양식 먹으면서 얘기를 안 해줬는데 그냥 먹었을 수는 있고.
트러플 오일 따로 갖다 드렸거든요.
올리브 오일 비슷하네.
네, 트러플 오일.
아, 올리브 오일이랑 조금 틀리는구나. 향이 상당히 무겁네. 응?
스스로 퍼드시는 분 처음 봐요.
오. 보통 감자전하고는 분명히 뭐 다른 맛이 있는데 뭔가 싶었었어. 아까 먹을 때는 몰랐는데 딱 숟가락 넣으니까 무슨 향이 코로 쑥 올라오네. 오, 그런 맛인가 이게?
네, 항정살구이 감자 퓨레 나왔습니다.
어, 이거 맛있겠다.
이거는 매운 간장 소스고요. 이거는 저희가 직접 만든 쌈장이고요. 항정살구이 같은 경우는 소스에 찍어 드시거나 퓨레에 찍어서 드셔도 맛있습니다.
음.
돼지고기에다가 이 야채, 상추 같은 걸 이렇게 버무려 가지고 옆에 무슨 소스랑 같이 놨는데 이게 지금 시각적으로 상당히 먹음직스럽고요. 술은 곁들여 먹고 거의 식사, 한 끼 식사 해결하는 거네, 이거는. 오, 이거 상당히 매콤하네요.
감자 퓨레는 어떠세요?
이런 건 숟가락 써야지, 이제. 인류가 멸망해도 최후까지 남을 수 있는 음식 재료는 이 감자라고 해요. 그래서 그 감자를 가지고 다양하게 요리하는 건 이제 서양에서 많이 발달했는데 우리도 좀 감자 요리를 조금 개발했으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이미 감자 요리는 개발이 많이 돼 있다고요? 알겠습니다. 사장님.
네.
아, 딱 이제 센스가 이렇게 있으신 거야. 딱 중간쯤에 부르면은 뭔가 필요해서 부른다 싶어갖고 하우스 와인 레드가 나와요? 화이트가 나와요?
지금 드시기에는 레드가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하우스 와인에 어울리는 안주.
떡볶이도 와인에 잘 어울리거든요.
떡볶이?
네. 한식 떡볶이에 위에 저희가 크림치즈랑 바질 위에 올라가는.
음, 그래요. 그러면 저 이 떡볶이 하나 주고,
네.
감태 주먹밥은?
어? 감태주먹밥? 아니, 감태주먹밥 내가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보고 싶어요.
아, 네.
예, 감태주먹밥.
드리겠습니다. 네, 하우스 와인 드리겠습니다.
아, 예. 이 잔은 좀 독특해. 보통 딱 이 허리를 잡고 이렇게 돌리는데 이거는 이러고 돌려야 되네. 아, 이것도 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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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밝은 달아. <clears throat> 예, 맞습니다.
네, 떡볶이랑 해시 브라운 나왔습니다. 그리고 명란마요 주먹밥 드리겠습니다.
우와. 아, 이게 감태, 감태 주먹밥.
네, 감자 주먹밥.
감태 주먹밥은 속에는 아무것도 내용물이 안 보이는데, 씹어 먹으니까 이 조그만 주먹밥 안에 많은 스토리가 들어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맛있네. 요 위에 뿌린 건 뭡니까?
명란이랑 마요랑 저희가 직접 만든 소스입니다.
아, 좋습니다. 맛있습니다. 어, 매콤하다. 우리 어렸을 때는 이런 떡볶이 못 먹어봤거든. 명절 지나고 떡볶이, 떡이 딱, 딱딱한 게 있으면은 석쇠 위에 구워가지고 조청에 찍어 먹는 게 그게 유일한 그 떡국 가래 먹는 방법이었는데, 그 뒤로 이 떡볶이가 한참 유행하면서 이게 뭐 외국에서도 그렇고 거의 대한민국 대표 음식이 돼버렸잖아요. 음식마다 특색이 있네. 요거, 요거 이제 한번,
그러고 보니까 그것도 감자네.
응?
그것도 감자.
그러니까 아까 내 얘기 예언을 했잖아. 아까 감자로 다양한 음식들이 만들어져서 발전하고 있다고. 예? 이거 어디 찍어 먹는 거 없어요?
떡볶이 소스에 찍어 드시면 됩니다.
아, 여기?
네.
그러면 요건 두 개 붙어 있는 음식이네요.
네, 같이 나옵니다.
음, 너무 맛있다. 아까 먹은 것도 그렇고 내가 양식을 별로 좋아하지는 않으니까 오늘 처음 먹어보는 맛인 음식인데, 우리나라 그 음식의 새로운 방향들이 이런 쪽으로 전개되고 있구나. 요, 저 크림치즈 때문에 느끼할 때 맛있는 이 와인 한 잔. 서로의 존재 이유가 다 있네. 사장님, 우리 얘기 좀 합시다, 이제.
네.
젊은 사람들 많이 오죠?
네, 젊은 분들도 많이 오시는데 회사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평일에는 연령대가 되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사장님이 또 여기가 가게가 한 군데가 아니시래요.
예? 여러 군데요? 체인이요?
아니요, 이거는 하나고요. 다른 매장을 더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네, 바로 길 건너편에.
어, 그럼 회장님이시네. 왜 회장님? 보통 이렇게 어떤 집에 가면은 음식을 내오는 게 액센트가 없어요. 밋밋해. 그러다 보면은 그 내가 뭘 먹었는지 상당히 이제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이 집은 지금 여기까지 먹어본 것 중에서 아, 이런 정도 이제 마시면은 다양한 고객들이 부지런히 찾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우리가 여기 해주는 게 있거든요.
네.
이 모두의 꿈이잖아요.
네.
밤이니까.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막걸리고요. 쌀 백 퍼센트로 만든 쌀 막걸리. 그래서 선생님께서 한번 시음해 주시고 저희도 아직, 저희도 아직 시음을 안 해봐서 한번 평가를 한번 받고 싶어서.
그래요? 흔들흔들. 안 흔들?
예, 스파클링 좀 있는 것 같아서 한번 그럴까요?
그래도 흔들어야지.
어, 탄산도 먹나 본데? 그럼 조금 더 흔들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어, 네. 더 흔들어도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아니, 요, 요즘은 여기 터지는 게 없대. 아, 여기 아까 그, 저기, 해창 막걸리하고는 다시 굉장히 청량감이 많네. 사장님, 여기 같이 와서 요거 한 잔 같이 해봅시다.
네. 아, 네.
술잔 하나 들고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래갖고 이제 사장님하고 술을 같이다가, 같이 마시다가 이제 취하거든. 그럼 나중에 형님 아우 해갖고 이제 술값 내려면, 아, 오늘 형님 그런가? 내가 낼 거야. 이렇게 계산이 끝나는 수가 많으니까, 예, 한번 마셔보세요.
네. 달달하네요.
달달하죠?
네, 여자분들이 좋아할 것 같은 맛인 것 같아요.
예. 음, 혹시 영화배우 출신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니, 그렇게 잘생긴 얼굴을 저기 마스크에 감춰놓고
감사합니다.
와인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